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411쪽에 있는 요한계시록 13장 1절에서 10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고 그 머리들에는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더라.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음에 온 땅이 놀랍게 여겨 짐승을 따르고 또 짐승이 과장되고 신성 모독을 말하는 입을 받고 또 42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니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사로잡힌 자는 사로잡혀 갈 것이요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아멘. 네, 이어지는 요한계시록 13장의 말씀은 바다에서 올라온 한 짐승과 땅에서 올라오는 한 짐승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읽은 12장의 말씀을 떠올려 보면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적하고 박해했던 주체가 무엇이었습니까? 붉은 용 사탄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두 짐승은 누구일까요? 용에게 속한 두 하수인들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즉 용의 명령을 받고 용의 시키는 대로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는 사탄의 하수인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바다에서 올라온 한 짐승에 대하여 요한은 1절과 2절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1절과 2절의 말씀을 보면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고 그 머리들에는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더라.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의 발 같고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니엘 7장을 보면 바벨론, 또 페르시아, 헬라 등과 같은 세상의 그 제국들을 짐승에 비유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짐승은 당시의 로마 제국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로마 제국이 사탄에게서 능력과 또 보좌와 큰 권세를 받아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르면서 심지어 피조물의 한계를 벗어나 참람한 지경에 이르렀음을 지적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뿔이 10개요 열 면류관이 뿔에 있으며 머리가 일곱인 이 짐승은 현실과 문자적으로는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구약 성경에서 뿔이란 힘과 권세를 상징하기 때문에 땅에서 나온 짐승이 10개의 뿔을 가졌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많은 권력이 있었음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뿔에 각기 면류관이 있다는 것은 그 권세가 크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고요. 그렇게 이 짐승이 이루 헤아릴 수가 없는 사람의 생명을 살리기도 하고 또 죽이기도 하는 절대적인 권력을 가졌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짐승의 머리가 일곱이나 된다라는 것은 이 짐승이 굉장한 지식과 또 이론으로 잘 무장하고 있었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절에 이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요. 그것의 신속한 이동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로마 군단병들은 그들이 닦아놓은 도로로 말미암아 속도가 아주 빨랐다라는 것이죠. 또 그 발이 곰의 발바닥 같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단 한 번의 공격으로도 상대방에게 치명타를 날릴 수 있는 힘을 가졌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그 입이 사자의 입과 같다라고 하는 것은 사자의 습성을 얘기하고 있는데요. 사자는 한 번 먹이를 물면은 절대로 놓지 않는 습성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로마를 얘기하면서 로마는 어떤 나라를 침략하기 시작하면 그 나라를 완전히 복종시키거나 또 초토화시킬 때까지 절대 놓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로마 제국은 막강한 군사력과 또 정보력, 이것을 바탕으로 당시 지중해에 속한 수많은 나라들을 정복했고 늘 소란스럽던 지중해에 소위 팍스 로마나, 로마의 평화를 가져다 주었다라는 것이죠. 그들은 지중해에 들끓었던 해적들을 소탕했고 또 정복 국가 아주 구석구석마다 도로를 잘 닦았으며 또 최신식의 문물을 수입할 수 있도록 도와줬고 야만인의 그 침입에서 안전하게 지켜주는 역할을 함으로써 정복민들로 하여금 그들이 만족할 수 있는 태평성대를 이루도록 만들어줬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성경은 그리스도인들이 볼 때는 본문에서 묘사하고 있는 바다에서 나온 한 짐승과 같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바울은 디모데전서 2장 1절과 2절의 말씀을 통해서 네로 황제 치하에 있던 성도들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정부의 권력자나 또 왕이 인간의 한계를 넘어서서 자칭 신이라고 하면서 하나님께 드려야 했던 그 숭배를 요구했다면 이미 그들은 하나님의 대리자가 아니라 사탄 앞에 무릎을 꿇고 있는 짐승이라고 지금 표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1절의 말씀을 보면 땅에서 올라온 짐승의 머리에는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있었다고 말하고 있는데, 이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란 인간과 피조물이 절대로 취해서는 안 되는 신적인 칭호들을 지금 가리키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로마 제국은 전쟁을 통해서 건설할 제국을 통일할 수 있는 그 이념을 가지고 황제 숭배를 그들에게 요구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황제 숭배는 로마의 본토에서보다는 계시록의 독자들이 살고 있었던 소아시아에서 먼저 시작됐는데요. 그들은 황제를 가르쳐서 카이사르라고 표현했는데 그들은 외칩니다. 카이사르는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지금 하나님에게 올려드려야 할 그 고백을 지금 황제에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고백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인지 아니면 황제인지를 선택하라고 압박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렇게 소아시아에서 시작된 황제 숭배는 곧 모든 제국 전역으로 퍼져나가게 되었는데요. 그리스도인들을 제외한 로마인들은 여러 신을 많이 섬기는 것이 유익하다라고 생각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황제 숭배에 기꺼이 가담을 하게 됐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로마 제국과 같이 그렇게 큰 제국을 건설하거나 안전과 또 삶의 편의를 가져다주는 나라가 역사상 없었다라는 것이죠.
이와 같은 그들의 황제 숭배 열기에 대해서 오늘 본문 3절과 4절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우리 3절과 4절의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음에 온 땅이 놀랍게 여겨 짐승을 따르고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므로 용에게 경배하며 짐승에게 경배하여 이르되 누가 이 짐승과 같으냐? 누가 능히 이와 더불어 싸우리요 하더라. 아멘. 지금 이 말씀 마지막에 이 말들을 바꾼다면 어떠한 이야기가 됩니까? 누가 이 로마 제국과 같으뇨? 누가 능히 로마 군대로 더불어 싸워서 이길 자가 있으리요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이와 같은 황제 숭배의 요구가 단순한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예수 그리스도의 주되심 그리고 구주되심에 대한 신앙을 부인하게 만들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와 같은 요구를 거절함으로써 온갖 환난을 당하고 박해를 받았기 때문에 그들은 재산도 빼앗겼고 또 가족과도 생이별을 했으며 카타콤으로 숨거나 아니면 잔인하게 처형을 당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면 그냥 마음 없이 황제는 하나님이다라고 외치면 됐는데 신앙의 양심상 그들은 그렇게 할 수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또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을 외쳐야 되매 우리의 마음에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데 그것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마음에 꺼리낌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5절에서 7절의 말씀을 보면, 그리고 5절에서 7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짐승이 과장되고 신성 모독을 말하는 입을 받고 또 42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비방하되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하더라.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니. 아멘. 네, 42달이란 앞서 본 대로 1260일, 3년 반과 같은 동일한 기간을 표현하고 있는데요. 예수 그리스도의 승천으로부터 재림하시기까지의 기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또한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은 로마 제국을 가리키고 있지만 그 이후에 로마적인 성향을 가지고 하나님의 그 교회를 박해하고 신자들을 핍박하는 모든 악한 정치 권력들을 지금 가리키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이와 같은 박해를 지금 허용하고 계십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큰 환난의 바람이 불어오고 또 개인적인 삶 속에서 여러 가지 시련을 만날 때에 꼭 기억할 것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현상적으로는 어떻게 보인다 할지라도 결국 우리 하나님께서 절대 주권을 가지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우리 하나님의 허락된 범위와 그 시간표 안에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할 때에 우리는 마음이 어렵고 힘들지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의 평강을 함께 누릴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4절에서 짐승을 경배하는 자들이 누가 이 짐승과 같으냐, 누가 능히 이와 더불어 싸우리요 질문했을 때에 요한계시록 17장 14절은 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능히 이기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들에게 큰 위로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큰 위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다음으로 물어봐야 할 질문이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왜 그와 같은 환난들을 허용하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이 교만해져서 그들로 하여금 믿는 자들의 신앙을 시험하고 계시는 것은 그들의 신앙이 참된지 거짓된지를 지금 테스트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교회의 환난이 바람이 거세게 불면 수많은 가라지들은 온데간데 없이 후 날아가 버리고 얼마 만에 알곡만이 남을 것이라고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8절을 보시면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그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 가지 서로 다른 이유 때문에 교회를 출입하던 자들은 환난의 때를 맞이하면 교회를 떠나가 버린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본문에 의하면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들, 참 믿음의 사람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때때로 환난에 굴복하기도 하고 또 시험에 빠지기도 하지만 결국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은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10절 하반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한번 따라할까요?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아멘. 바라기는 9절 말씀을 통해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말씀하고 계시는 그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귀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필요한 귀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귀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하시고 또 대환란의 시대에 인내하며 또 믿음을 잘 준비하셔서 그 믿음의 반석 위에 온전히 굳게 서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또 귀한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를 먼저 사랑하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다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라고 경고하시는 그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하여 주시고 대환란의 시대에 인내하게 하시고 믿음을 잘 준비하게 하셔서 그 믿음의 반석 위에 온전히 서는 우리 가정과 우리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